오늘 느헤미야 7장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7장 5절로 60절까지 말씀인데 오늘 사람 이름들이 많이 나오는데 한번 같이 사람 이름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갔던 자들 중에서 놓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에 돌아와 각기 자기들의 성읍에 이른 자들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아사랴와 라아미야와 나하마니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베렛과 비그왜와 느훔과 바나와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라. 바로스 자손이 2172명이요 스바댜 자손이 372명이요 아라 자손이 652명이요 바핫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2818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삿두 자손이 845명이요 삭개 자손이 760명이요 빈누이 자손이 648명이요 브배 자손이 628명이요 아스갓 자손이 2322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667명이요 비그왜 자손이 2067명이요 아딘 자손이 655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98명이요 하숨 자손이 328명이요 베새 자손이 324명이요 하립 자손이 122명이요 기브온 사람이 95명이요 베들레헴과 느도바 사람이 188명이요 아나돗 사람이 128명이요 벳아스마웻 사람이 42명이요 기럇 여아림과 그비라와 브에롯 사람이 743명이요 라마와 게바 사람이 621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123명이요 기타 느보 사람이 52명이요 기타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 자손이 320명이요 그리고 자손이 345명이요 로드와 하닷과 오노 자손이 721명이요 스나 자손이 3930명이었느니라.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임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스훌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17명이었느니라. 레위 사람들은 호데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갓미엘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48명이요 문지기들은 살룸 자손과 아델 자손과 달몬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디다 자손과 소배 자손이 모두 138명이었느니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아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바옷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살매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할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갓삼 자손과 웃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새 자손과 므우님 자손과 느비스심 자손과 박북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할훌 자손과 바슬릿 자손과 므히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느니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소베렛 자손과 브리다 자손과 아얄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댜 자손과 핫딜 자손과 보게렛 하스바임 자손과 아몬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느니라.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하여튼 이걸 안 틀리고 읽으면 여러분 치매 안 걸립니다. 열심히 읽으셔서 <laughs> 혀도 잘 풀어주시고, 우리가 익숙지 않은 이름들이지만 이런 이름 읽어갈 때 뭐 고민도 되지 않잖아요. 뭐 깊이 묵상할 것도 없지 않습니까? 아, 사람이 몇 명, 몇 명, 몇 명이었구나. 그리고 우리와 별 상관없다고 생각하면 이 이름들이 지루하고 그냥 건너뛰게 되는 것들이지만은 성경이라는 게 또 이런 이름과 족보들이나 이런 것들을 읽어가는 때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빠짐없이 기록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허투루 지나가는 사람이 없다는 것이죠. 물론 오늘 이 명단은 이게 1차 귀환자들 명단이에요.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정말 깊이 묵상을 해보면은 느헤미야라는 사람이 얼마나 참 하나님의 사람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는 왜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지 분명한 목적을 우리가 한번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성벽 재건이 목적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성벽 재건은 그냥 프로젝트예요. 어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계획이라는 것이죠. 어떤 목적, 궁극적인 목적을 위한 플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계획이나 이 어떤 프로젝트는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궁극적인 목적이 있어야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계획들이나 프로젝트들이 목적을 위한 하나의 수단이요, 과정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 이 목적에 대한 분명한 의식이 없으면 계획 그 자체가 너무 중요해서 계획을 이루는데 올인하다가 계획은 이루어졌지만 정작 인생의 목적이나 방향을 놓치게 되는 일이 왕왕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그런 일이 잦은지 모릅니다. 무슨 계획을 하나 세우고 나면은 그 계획이 온통 내 마음과 생각을 점령하고 있어서 그 계획 자체가 인생의 목적인 것처럼 변하고 마는 것이죠. 우리는 대표적인 일들을 너무나 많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돈을 벌어야겠다는 어떤 계획을 세우죠. 얼마를 벌어야 되겠다는 계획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집을 사야겠다는 계획도 있을 수 있어요. 심지어 자녀를 결혼시켜야겠다는 계획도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 내가 성공하고 싶다는 그런 계획도 있어요. 어떻게 성공해야 할 건지에 대한 무슨 계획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왜 하느냐고 하는, 무엇 때문에 하느냐고 하는 그 일의 결과가 어떤 목적을 지녔느냐에 대한 분명한 생각이 없다면 계획은 이루어졌는데, 그러나 마지막 종착점은 놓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장황한 족보를 보면서 왜 이 족보를 기록하고 있겠어요? 에스라서 2장에 나온 족보예요. 1차 귀환자들 이미 성경에 기록된 그런 명단들입니다. 그 명단에 한 번 더 오늘 느헤미야서에 기록되고 있는 까닭, 그리고 이 사람들이 무엇 때문에 여기 등장하느냐, 한번 등장했던 사람들이 왜 여기 등장하느냐, 그 이유를 한번 우리가 곰곰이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어제 잠깐 읽었던 본문이지만 앞서 보면은 4절 말씀은 보면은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자, 성벽 재건 공사가 끝났습니다. 그러나 성벽은 왜 세워졌습니까? 원래 스룹바벨 성전을 지키기 위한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아름다운 예배, 거룩한 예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본분과 그 예배 기쁨을 맛보기 위해서 성전이 지어졌는데 성곽이 없고 성벽이 없기 때문에 늘 불안한 상태에 있는 거예요. 그럼 성전을 일껏 지었는데 성전에 사람이 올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벽을 쌓는 이유는 성전을 지키기 위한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예배를 드리는 목적이 무엇이에요? 예배는 어쩌면 우리가 성곽을 짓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성벽을 쌓는 일과 크게 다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까닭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내가 성전되었기 때문에 이 성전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지키고자 하는 그런 목적 때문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성전을 지키기 위해서 성벽이 필요하고 그 성벽이 드디어 완공이 된 것이죠. 52일이라고 하는 기록적인 시간에 완공이 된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꿈도 꾸지 못했던 일이에요. 140년 동안 어쩌면 예루살렘 백성들이나 이스라엘의 어떤 가장 큰 현안이거나 이슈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성벽은 재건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까 잠깐 읽었던 말씀처럼 성벽도 이제 다 재건이 되었고 안정은 되었는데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예루살렘 성 안에 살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일껏 여러분 성벽은 재건이 되고 예루살렘 성은 모양을 갖추었는데 그 안에 누가 사람이 있어야죠. 여러분 제일 비참한 게 그릇은 있는데 담을 게 없다는 것 아닙니까? 그릇은 크게 만들었는데 아무것도 담을 게 없는 것처럼 허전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거는 마치 뭐 결혼식은 요란하게 했는데 결혼하고 보니까 잘못 여자를 만난 거나 마찬가지예요. 전혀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을 발견했을 때 오는 허탈감이나 마찬가지일 거예요. 아니 그토록 성대한 결혼식, 호텔 결혼식장을 빌려서 수억 원을 쓰고 수많은 꽃더미 속에 결혼했는데 와서 보니까 신부가 가짜다. 뭐 그럴 때 오는 그런 허탈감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자매가 그렇게 참 서로 오랫동안 연애하고 연모했는데 첫날 밤에 남편의 가발 벗은 모습을 보고 기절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만 화장실 갔다 오다가 <laughs> 화장실에 놓여있는 가발을 보고 유령이다 그러고는 <laughs> 쓰러졌다는 얘기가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중요한 것은 컨테이너가 아니라 컨텐츠 아닙니까? 여러분 핸드폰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안에 어떤 메시지를 담고 있냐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무슨 갤럭시 7을 쓰건 뭐 아이폰을 쓰는 건 그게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걸 가지고 뭘 하는데? 그걸 가지고 고작 하는 일이 뭔데? 여러분 뭐든지 우리가 중요한 것은 내용이고 알맹이고 중심이고 핵심 아닙니까? 포장이야 뜯어서 버릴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러나 우리는 점점 포장이 중요한 시대가 되고 말았어요. 점점 내용은 없고 알맹이는 없는데 겉이 요란하면 우리는 그냥 그걸 그냥 열광하는 시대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늘 우리한테 있어서 본질이 무엇이냐고 하는 것이죠. 느헤미야는 그걸 놓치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그는 성벽이 훼파된 것을 슬퍼했던 까닭도 그 성전을 지킬 수 있는 성벽이 없는 것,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이 누구나 아무나 그렇게 우습게 보고 아무나 침범할 수 있는 그런 도성이 되어버리고 만 것, 거기에 분노했던 것이고, 그렇게 정작 성벽을 이루었지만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안에 없다면 성벽은 무슨 의미가 있으며 도시는 무슨 의미가 있겠냐는 것이죠.
시청사도 다 지었습니다. 시청 청사도 그럴듯하게 지었어요. 시를 운영할 수 있는 행정체계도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시장도 임명되고 부시장도 임명되고 모든 국장들이 다 임명이 됐어요. 그런데 정작 시에 시민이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냐는 것이죠. 가장 중요한 것은 시민 아닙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 아닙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워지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이 필요하고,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바로 세워지기 위해서 성전이 필요하고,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성전의 예배는 지속되는 것 아닙니까? 때문에 우리는 본질적인 것에 대해서 하루도 그 시선이나 마음을 늦춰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 느헤미야는 놀랍게도 그걸 붙든 사람이에요. 할 만큼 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하지 않아도 돼요. 더 이상 하지 않았다고 느헤미야가 욕을 먹거나 비난받을 일은 없습니다. 그는 당초에 계획했던 건 다 이루어졌어요. 그러나 그는 늘 목적이 이루어졌는지에 비추어서 그 계획에 안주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목적이 흐릿하면 계획이 이루어지는 순간 많은 사람들이 파멸의 씨앗을 다시 안게 됩니다. 돈이 목적이면 돈은 벌었는데 뭐 때문에 돈을 벌었습니까? 여러분, 국회의원이 목적이 될 수 있겠습니까? 대통령이 목적이 될 수 있겠습니까? 본인이 대통령이 목적이 되어서 인생 그르친 사람이 한두 사람입니까? 아니요, 여러분. 어떤 자리도 목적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돈이나 권력이 목적이 된다면 그건 가지는 순간 불행해져요. 그건 수단일 뿐이고 계획일 뿐이고 그건 플랜이에요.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왜 기도합니까? 기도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 목적이 불분명하면 우리는 기도했는데 응답받았는데 응답이 오히려 전보다도 형편을 더 나쁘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기도를 바로 가르쳐 주신 것이고 주기도문이 그런 바로 가르쳐 주신 기도의 내용 아닙니까? 왜 구제합니까? 구제하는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입니까? 내 이름을 드러내는 것이라면 그게 무슨 소용이냐고만 묻는 것이죠. 왜 금식합니까? 금식하는 목적조차도 사람들한테 40일 금식한 게 마치 무슨 자랑이 되고 훈장이 되고, 저는 어떤 저서 뒤에 보면은 40일 금식 3회 이런 거 써놓는 거 보면 조금 마음이 답답해요. 그걸 일반 사람들이 다 알아줘서 뭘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여러분, 지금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고 있는 게 중요하지 내가 과거에 이런 이런 커리어를 지었다는 게 뭐가 중요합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3대째 4대째 모태신앙인이라고 그렇게 자랑처럼 얘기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따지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100대 200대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 앞에 무슨 명함이 된다고 그걸 내놓겠습니까? 내가 지금 그리스도인입니까? 내가 지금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까? 그게 중요하지 내가 가진 타이틀이 뭐가 중요하고 내가 가진 직분이 뭐가 중요하며 내가 가진 신앙적인 배경이 뭐가 그렇게 대단합니까? 저는 오늘 이 느헤미야가 왜 이 성벽이 지어졌고 무엇 때문에 이걸 지었느냐를 그 목적을 놓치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이제 쉴만도 한데 이제 어쩌면 아닥사스다 왕에게 임무를 마쳤습니다 하고 돌아가도 그만인데, 그러나 그는 본질적인 목적을 위해서 다시 한번 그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는 그 하나님 앞에서 얻은 생각이 곧 1차 귀환자들의 명단을 추적을 해서 이 백성들을 예루살렘 시민으로 만들겠다는 이주 계획을 세우게 된 것입니다. 자, 1차 귀환자 명단을 오늘 구했어요. 이 사람들을 지금 예루살렘 성내로 이제 이주시킬 계획을 그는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그 마음을 받은 것입니다. 자, 그 백성들을 이주시키는 게 쉽겠습니까? 여러분, 한두 가구 이사하는 것도 번거로운데 뭐 이삿짐 센터가 그 장지 있습니까? 그 이삿짐 다 챙겨서 밖에 지금 이미 나름대로 살고 있는 사람들 다 불러 모아서 예루살렘 성으로 이주시킨다는 게 결코 녹록한 일이 아닙니다. 어쩌면 지금까지 해왔던 공사보다도 훨씬 더 힘든 고통스러운 시간이고 과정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 이 일을 굳이 해야 합니까? 무엇 때문에 이 일을 해야 됩니까? 본인이 아닥사스다 왕하고 약속했던 성벽 재건 공사는 끝났는데, 그리고 이미 예루살렘 시내 성을 이렇게 운행할 그 시정을 담당할 그런 사람들도 다 임명이 끝났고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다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남겨진 일이 무엇인가? 그걸 내 계획에 비춰서가 아니라 목적에 비춰서 그는 나머지 일들을 차근차근 다시 또 시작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게 느헤미야의 위대한 지도자로서의 면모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는 이 생각을 놓고 기도했을 것입니다. 반발이 뻔히 예상되는 이런 계획을 어떻게 밀어붙일 것인가? 어떻게 추진할 것인가? 그럴 때 오는 여러 가지 파장들은 어떨 것인가? 하나님께 묻고 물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생각은 내 생각입니까? 하나님의 생각입니까? 우리는 쉽게 이것을 하나님의 생각이라고 말하기 쉽습니다. 내 생각입니까? 하나님의 생각입니까? 어떻게 여러분 구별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우리는 생각들이 떠오르는 것을 경험합니다. 기도하면서 내가 미처 생각하지 않던 생각들이 떠오르는 것을 경험합니다. 기도할 때 우리는 내가 계획할 수 없는 계획들이 내 마음속에 자리 잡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게 내 생각입니까? 하나님의 생각입니까? 내 계획입니까? 하나님의 계획입니까? 혼란스러울 때가 많지요. 그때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기도 가운데 떠오른 생각이면 다 하나님의 생각이라고 믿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기도를 시작할 때 내 동기를 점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는 왜 이 기도를 시작하는가? 기도에 응답이 되면 누가 혜택을 받는가? 기도 응답의 결과 누가 살아나는가? 누가 하나님 앞으로 다가오는가? 여러분, 그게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앉는 이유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기 위해서, 생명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도록 하기 위해서, 그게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앉는 근본적인 목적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탐욕에 구하려고, 내 욕정에 쓰려고 자칫 잘못 구한 것들은 기도 응답되면 여러분 비극이에요. 기도 안 하니만 못하고 기도 응답 안 받는 것이 차라리 낫지, 그 응답 받아가지고 여러분 더 비극적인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저는 오늘 느헤미야가 일신상의 안전을 구했다면 이런 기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에 정말 시민들이 거주해야 할 이유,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도성 안에 와서 살아야 할 이유, 그리고 그 백성들이 이 도성 안에 살면서 어떻게 성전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빚어져야 할 것인지에 대한 그는 끊임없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의 성벽 재건 공사는 비록 50일에 끝났지만은 계속해서 그는 하나님의 백성을 세우는 일에 매진하게 되고, 그 하나님의 백성을 세우는 방법도 하나님과 대화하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향한 기도의 자리에서 그렇게 얻게 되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잘 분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자칫 내 정욕이나 내 욕심이나 내 탐욕을 놓고 꾸준히 기도하다가 그렇게 번듯 번개처럼 온 생각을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자칫 잘못 붙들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는지 모릅니다. 어디를 가면 모든 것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런 플래카드를 걸어놓지만 어쩌면 하나님은 씁쓸해한 웃음을 짓고 있을지도 모르죠. 뭐 너희들이 다 해놓고 나하고 했다고 그러냐? 내가 언제 하라고 그랬냐? 그게 언제 내 계획이라 계획이라고 말한 적이 있느냐?
그래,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는 까닭은 그 계획이 말씀에 합당한가 아닌가, 그 계획이 말씀으로부터 비롯된 것인가 아닌가, 그 모든 생각들이 하나님의 마음에서부터 출발한 것이 아닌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끊임없이 묻고 또 묻고 확인하고 확인하지 않으면 우리는 내 욕망을 합리화하는 천재들이에요. 내 생각을 합리화하고 이성적으로 포장하는 데 다 귀재들입니다. 우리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나 자신도 불행해지고 다른 사람도 어려움에 처하게 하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저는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앉는 이유도 내가 살고 누군가를 살리기 위한 것이고, 내가 기도의 자리에서 열심을 다해 기도하는 것도 내가 영광을 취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기 위한 것임을 날마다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보면은 그 명단들 가운데 보면은 이제 가계별로 8절 이하부터는 가계별로 지역별로 쭉 귀한 자들 명단이 기록이 되어 있죠. 그리고 39절 이하부터는 이게 이제 어떤 특별한 직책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 이렇게 있습니다. 46절 이하를 보면은 느디님 사람들이 있어요. 느디님 사람들. 이 느디님 사람들은 여러분 원래 노예였습니다. 전쟁 끝에서 얻은 노예지만은 이 사람들이 레위인을 섬기도록 그렇게 노예로 삼았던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함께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갔다가 올 때는 그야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말 대등한 예우를 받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들로 이제 떳떳이 기록되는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비록 출신은 이 사람들이 다 블레셋 사람들이고 이방 족속들이어서 그냥 레위인들이 정말 물을 깃는 거라든지 나무를 패는 거라든지 불을 일으키라든지 이런 모든 허드렛 일을 다 하던 사람들을 총칭해서 느디님 사람이라고 불렀는데, 이 사람들이 오늘 족보별로 다 기록이 되어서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차별이 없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기록이 된 것이죠. 저는 주님이 오심으로 해서 우리는 이방인과 유대인들의 구별이 없어졌다고 믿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이방인도 또 자국민도 없는 백성들이 되었다고 믿습니다. 저는 주님 안에서 먼저 된 자, 나중된 자의 구별도 없어진다고 믿습니다. 누가 언제 왔건 어떤 신앙이건 주님 안에 쑥 걸어 들어온 사람이라면 여러분들 편견 없이 선입견 없이 선후배 따지지 않고 믿음의 형제자매로 받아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그런 그리스도의 마음이 이 본문 가운데 느껴지기를 바라고, 이 문장을 읽어나가면서 또 이렇게 사람 이름이 많냐 그러지 말고 여러분들의 혀가 굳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끊임없이 혀를 굴리는 그런 은혜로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고민하지 않고 그 뜻이 무엇인지를 생각하지 않고 읽을 수 있는 이런 본문을 만날 때 여러분들은 기뻐하고 이 본문을 잘 읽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통독할 때 빠뜨리지 마십시오. 통독할 때 건너뛰지 마십시오. 이런 이름들도 하나님께서 귀히 여긴다는 것, 한 사람 한 사람이 동일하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계수하는 목적이 분명하면 이것은 참으로 은혜로운 명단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똑같은 인구조사를 다윗이 실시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지만 목적이 달랐을 때 그 인구조사 때문에 다윗은 벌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똑같은 인구조사를 하지만 하나님의 목적에 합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가는 놀라운 미션이 되는 것이죠. 구별하십시오. 내 뜻입니까? 하나님의 뜻입니까? 항상 하나님께 여쭤보십시오. 내 생각입니까? 하나님의 생각입니까? 기도의 자리에서 분별하십시오. 기도했다고 다 응답받는다고 축복이 아닙니다. 어쩌면 우리가 기도하고 떼를 써서 받은 것들이 우리의 삶을 어려운 지경에 처하게 하는 일이 흔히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기준은 무엇입니까? 내 기도로, 내 기도의 응답으로 과연 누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느냐는 것이고, 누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느냐는 것이고, 누가 죽었던 사람이 살아나느냐는 것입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오늘 아침에 다시 귀한 영생의 생명 누리는 아침 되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오늘 기도하실 때 내일부터 저희들이 성찬 예배가 시작이 됩니다. 왜 그런 것을 합니까? 그런 생각을 여러분들이 떨치게 되기를 바랍니다. 정말 이곳이 좁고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너무 번잡하게 예배드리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조금 더 떨어진 장소에서 꼭 이곳이 아니더라도 하나님과 함께 정말 귀한 성찬을 올려드리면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그런 예배를 사모하기를 바라고, 아름다운 동행, 늘 믿음 없는 사람들이 오는 예배가 소중합니다. 교회 첫 발 내디디는 사람이 소중합니다. 그런 아름다운 동행 예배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는 다 느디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족보에 편입될 수 없는 사람들이지만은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부르셔서 정말 믿음의 가문, 믿음의 가보, 믿음의 가계를 이루게 하시고 오늘 우리를 모두 하나님의 백성들로 예루살렘 성, 새 예루살렘 성에 살아야 할 성의 시민들로 불러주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살게 하시고 기쁨을 누리며 노래하게 하여 주옵소서. 찬양의 입술이 되게 하시고 두 손을 들어서 하나님께 마음껏 달려가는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찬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름다운 예배, 거룩한 예배가 되도록 도와주시고 아름다운 동행 예배를 통해서 주께로 돌이키는 영혼들이 매주 주님께 아름다운 잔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랫동안 기다렸던 백성들이 돌아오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이 예배를 통해서 비록 전도 집회가 아니더라도 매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하나님을 일평생 아버지라고 불러본 적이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주께로 돌이키는 귀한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다 느디님 사람들이었습니다. 주의 족보, 그리스도의 족보에 편입될 수 없는 사람들이지만은 하나님께서 핏값 주고 사셔서 우리를 족보에 편입시켜 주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 먼저 된 자라면 나중된 자들 기다리는 마음이 되지 않고 찾아가는 마음 되게 하시고, 그들과 함께 아름다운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정말 계시록에서 보여주셨던 그 놀라운 예배, 흰옷 입은 백성들이 마음껏 찬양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찬 예배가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름다운 동행 예배가 그렇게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오래 기다렸던 영혼, 오랫동안 기다리셨던 영혼, 그 한 영혼이 돌아올 때 하늘에서 잔치가 벌어지듯 하나님, 날마다 그 예배가 잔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저희들 주일 예배 때도 12명 세례를 받습니다. 하나님, 세례받기 전날 저녁까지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확인하는 귀한 한 사람 한 사람의 소명의 자리 확인하는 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오늘 정말 느헤미야 모든 것들 마치고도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이 이루어졌는지를 다시 비추어 새롭게 분연히 떨치고 일어나 안주하지 않고 늘 하나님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느헤미야처럼 살기로 결단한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목적의 사람들 위해, 하나님의 계획의 사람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